주말 아침, 침대에서 눈을 떠 유튜브를 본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예능, 좋아하는 영화의 리뷰를 본다. 괜찮은 시작이다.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고 예매해놓은 모모노케 히메를 보러 미리 나선다. 한 시간쯤 미리 도착해 맥모닝을 먹으며 잠깐 시간을 보내고 영화 시간에 맞춰 영화관에 들어간다. 영화를 보다가 숲과 인간 사이에 원한의 고리가 잠깐 끊어지는 순간엔 눈이 잠깐 뜨거워졌다. 가까운 이들에겐 매정하면서 이런 순간엔 꼭 감정이 올라온다. 꽤 괜찮은 토요일을 보냈다고 생각한다. 다시 혼자 되기를 시도한다. 왜 친구들은 나에게 연락하지 않을까? 연락이 와도 그닥 즐겁진 않겠지만. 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다. 어떤 친구에겐 행동을 바란건 아니면서도 왜 연락하지 않느냐고 얘기를 했었다. 역시 달라지는 건 없었다. 혼자이길 익숙해질 수밖에 없었고 곧 괜찮아졌다. 그때와 비슷한 감정이 다시 시작된 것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혼자만의 세상에 갇혀 돌이킬 수 없어질 것 같다. 유튜브에서 맛집 소개 영상을 보다가 집 근처에 혼술하기 좋은 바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가끔은 수영 가기가 싫어진다. 대체로 회사일로 지쳐있을 때 그렇다. 잠깐 고민한다. 수영마저 안가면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재밌는 일은 없다. 차라리 수영이라도 하자며 수영복을 챙긴다. 어릴 적 장래희망에 개그맨이라고 적었던 건 지금 내가 이렇게 살게 될 줄 알았던 걸까? 무단히 웃기고 웃으며 살면 좋았을걸.